모든 선수들이 인정하는 숫발이 안 먹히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다면 장기전 상태로 갔을 때 과연 어떤 기술로 숫발이 안 먹히는 이 박정의 선수를 모래판에 먼저 닿게 하려는지.
예.
자, 뭐 전적이나 지금까지의 면에서 봤을 때는 뭐 김보경 장사가 월등히 앞선다고 하고 있으나 이겨도 쉽게 이길 수 없는 경기가 이 경기가 될 겁니다.
아하, 그렇군요. 앞서 이제 8강에서 이광재 선수와의 대결을 통해서 그걸 또 입증을 했었고요. 과연 또 김보경 장사가 어떠한 기술로 상대를 할 것인지, 또 박정의 장사 역시도 좋은 공격력이 있습니다. 3판 2선승제
한 번 더 한다.
첫 판입니다. 김보경 장사가 오른다리를 앞쪽으로 빼놓은 상태고요.
자, 한번 봐보세요. 박정의 선수도 김보경 장사에게는 저렇게
아, 지금 먼저 달려들진 않는군요.
약간 변칙적인 상태로 대책을 하고 있습니까?
예. 자, 발목걸이. 자, 다리 기술 계속해서 오른다리를 김보경 장사가 뻗어봅니다. 장기전 샅바를 놓습니다. 남은 시간 35초고요. 역시나 이제 김보경 장사는 오른다리를 앞세운 공격을 시도해봤습니다.
그러나 그 숫발이 먹혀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또 두 선수 모두 샅바를 놓치게 되었고 다시 재경기를 하게 되는데 25초가 경기가 됐죠.
네. 예, 양평군청의 신택상 감독, 용인 백옥살의 장덕재 감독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 감독님들은 어떻게든지 한 대에 오면은 저 항소 트로피를 하나 몰고 소속 단체로 가서 군수님에게 바쳐야 되는데, 시장님께 바쳐야 되는데 모두 다 꿈인데 다 그게 내 체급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안 돌아가죠.
예. 네. 예. 평창군에 이제 많은 음식점들이 많은데 소들이 많이 앞에 있더라고요.
평창 한우가 아주 좋다고 하는데,
맞습니다. 자, 남은 시간 30초.
자, 두 선수 씨는 정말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 뒷무릎! 자, 그리고 김보경! 아, 오금 쪽을 잡아당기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누구도 하지 못하는 기술이에요. 당겨 붙이면서 뒷무릎도 샅바를 놓은 상태에서 저렇게 뒷무릎을 칠 수 있는 것은 김보경 장사의 전매 특허죠.
네.
자, 거기에 박정의 선수가 당할 수밖에 없죠.
손기술이 함께 들어가면서 오른다리로 또 같이 거는 모습까지 있었군요.
자, 보통 오른다리 허리 샅바를 놓고 상대 왼다리에 뒷무릎을 쳐서 중심을 무너뜨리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반대로 허리 샅바는 잡고 있는 상태에 다리 샅바를 놓고 반대 오른쪽 뒷무릎을 쳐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는.
네. 네.